네, 두상 성형은 얼굴 성형하고 좀 틀리게 선천적으로 그 좀 컴플렉스를 가지고 느끼고 이런 분들이 많이 찾아오십니다. 뒤통수가 납작하거나 그 다음에 그 관자놀이가 꺼졌거나 이마가 납작하거나 그 다음에 그 정수리 쪽이 굉장히 낮거나 이런 분들이 찾아오시는데요. 기존의 그 수술적인 방법은 이런 그 컴플렉스를 다양하게 해결해 주지가 못하기 때문에 이 두상 필러가 적합한 것이고, 그 다음에 굉장히 그 미적으로 아름다워지고 싶은 분도 얼굴뿐만 아니라 두상이 그 앞뒤로 적절한 볼륨과 그 라인이 이어져야 되기 때문에, 그래야 얼굴과 매칭돼서 더 아름다워지기 때문에 또 두상 필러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